아는 것도 많고 알고 싶은 것도 많은 정보왕. 가상자산 시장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이 위인 이더리움이 하루 만에 십오 퍼센트 폭등하며 역대 최고가를 찍었는데요. 도대체 제롬 파월 미국 연준 의장의 한마디가 뭐길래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일 분 안에 알려드릴게요. 가장 큰 원인은 바로 금리 인하 기대감입니다. 미국 연준 의장이 경기를 보며 정책을 조정할 수 있는 위치에 왔다며 금리 인하 가능성을 시사했기 때문이에요. 금리가 내려가면 달러를 보유했을 때 얻는 이자가 줄어들겠죠. 그럼 투자자들은 더 높은 수익을 찾아 주식이나 가상자산 같은 위험자산으로 돈을 옮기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파월 의장의 발언을 들은 투자자 존은 이제 금리가 내려가겠네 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은행 예금을 해지하고 비트코인보다 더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이더리움에 투자했죠. 존뿐만 아니라 수많은 투자자들이 비슷한 생각을 하면서 이더리움 가격이 급등한 겁니다. 여기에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 기대감과 스테이블 코인 규제 법안이 통과되면서 이더리움 생태계의 성장이 기대된다는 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더리움의 폭등은 금리 변동이 가상자산 시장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라는 것 아시겠죠? 파월 의장의 입만 바라보는 시장의 흐름, 앞으로도 계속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다음번엔 어떤 경제 용어를 파헤쳐 볼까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